<laughs> 설마 아직 주주 없지? 진짜 스베누였누 럭베누. <laughs> 와, 5만원? 초 럭키 스베누였던 것. 카페 뭐 보면은 뭐 할 얘기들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요 정도 있거든요. <laughs> 이거 어디냐? 나도 모르게 이렇게 클릭해봤는데 <laughs> 나도 보는 순간 그냥 빵 터져버려가지고 뭐 말을 못하겠네. <laughs> 뭐 진짜 머리털 약간 개털인 것까지 아주 똑같은 그런 부분. 아, 그래요. 이거 오트리리리 세일 정보 가격 단 58,900원. 여기에다가 무슨 쿠폰 같은 거 이제 해가지고 사면은 5만원 초반대에 다 끊기던데. <laughs> 설마 아직 주주 없지? 진짜 스베누였누 럭베누. <laughs> 와, 5만원? 초 럭키 스베누였던 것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거의 다 이게 아마 리복한테 뭐 고소당해갖고 그런 것도 아마 있겠죠. 그리고 저런 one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? 저걸로 솔직히 말해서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. 뭐 저 오트리가 기능화도 아니었고. 근데 저런 브랜드에 억지로 약간 브랜딩을 지들이 자체적으로 나서가지고 자발적으로 해주면서 이거 사라 이거 사라 돈 받고 저런 거를 광고했던 패션 유튜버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애들은 양심의 가책 같은 거 못 느낄라나, 저런 꼬라지 보면은. 병행 업체들 아직도 오트리 재고 개 많은데 리을이응 좆됨. 저는 오트리 같은 거는
솔직히 이쯤 되면 그분은 오트리 지분이라도 갖고 있으신 거 아닐까?
나는 그분 내 알바 없고 그분 구독자분들이 불쌍하네요. 애초에 그 패션에 대해 문외한이어가지고 그냥 무지성으로 그분이 추천해주는 거 그분이 이쁘다고 하면은 무지성으로 따라 샀을 텐데 이 필라랑 다른 게 뭐야. 저런 거 보면 양심의 가책을 나는 못 느낄라나? 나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저는 근데 솔직히 오트리 나올 때부터 솔직히 족같다고 다 아시잖아요. 족같다 했었고 저딴 거 왜 사는지 모르겠다고 쭉 얘기해 왔었고, 제가 왜 오트리가 저거 진짜 말도 안 된다고 그냥 개짜친다고 막 그런 얘기를 했던 게, 제가 이제 거래하는 거래처들이 뭐 이런 데는 뭐 아시겠지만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각 나라에서 존나 트렌디하거나 혹은 이제 근본 있는 편집샵들이란 말이에요. 그런 데들에서 오트리 그냥 취급도 안 했거든. 애초에 걔 병신 취급했어, 그런 편집샵들에서.
근데 그거를 뭔 한국에서 무슨 막 되도 않는 막 바이럴 조지면서 막 할 때부터 그냥 좆같았어요. 그냥 물론 뭐 리복한테 고소당하고 뭐 이럴 줄까지는 나도 몰랐지만 금방 꺼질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저걸로 돈을 버는 건 오케이예요. 저도 좀 빨았습니다.
부제장님 본인 편집샵 오트리 40% 할인 중 본인 돈.
진짜요? 야, 왜 그렇게 유튜브에서 이쁘다 이쁘다 했는지 뭐 알 것 같은데? 이거는 광고는 안 받았지만 양심 터진 거 아닙니까? 본인 뭐 편집샵에서 파는데 재고 존나 이렇게 지금 쌓여있고, 야 이거를 너무 낯짝 두꺼운 거 아닙니까? 근데 사입 가격이 보인다고 하잖아요. 그러기에는 사입 가격이 보여도 저 5만원대면은 원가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. 진짜 사입가 거의 던지기라고 봐야겠죠. 보통 한 2 정도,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얘네 원래 정가가 얼마냐? 20만원짜리가 있고 20 뭐 한 5만원짜리가 있고 이러잖아요. 이러면 원가가 한 4만원에서 5만원? 그러니까 얘네 사입가가 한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거의 된다고 보면 될 거예요. 뭐 싼 거는 이제 15% 이렇게 받기도 하는데 15%니까는 뭐 3만원 정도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5만원에라도 지금이라도 던져야 되는 것 같은데? 뒷광고 터질 때는 개 발작하던데 이거는 뭐 광고는 아닌데 진짜 본인 나는 구독자나 시청자들한테 되게 미안해야 될 것 같은데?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요. 편집샵뿐만이 아니고 브랜드 같은 것도 유튜버들이 하면 안 된다고. 자기네 브랜드 거를 자꾸 끼워 팔기를 해. 그거는 전혀 객관성이 없거든. 그리고 뭐 오트리는 애초부터 저는 뭐 쭉 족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내 개인의 뭐 취향이라기보다 이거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객관적인 팩트였거든요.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증명이 된 것 뿐인 거고. 이거야말로 주식 유튜버 판에서 난리난 선행매매 아님 남들 다 구리다고 하고 남들 다 족같다고 하고 막 표절 논란 있고 이럴 때도 계속 이쁘다고 자기는 바이럴이 아니고 이쁘다 정말 이뻐서 이쁘다 하는 거다 이래놓고서 본인이 운영하는 편집샵에서 저렇게 재고떨이 아직도 재고가 많이 남아있는 게 보이는데, 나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. 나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브랜드랑 직접적으로 소통을 해서 가져오는 게 아니고 부티크를 통해서 가져오는 거잖아요. 내 눈에 괜찮아서 실제로 가져온 게 맞아. 그리고 리테일 가격에, 그러니까 걔네 진짜 wholesale 가격에 가져온 것도 아니고 난 리스크를 감수하고 가져온 거기 때문에 나는 내가 사온 거에 대해서 홍보하는 거 이거 존나 이쁘다 얘기하는 거 괜찮을 수 있는데, 저렇게 리테일 샵을 하는 사람이 브랜드랑 직접적으로 이제 거래를 하는 저런 사람이 이 브랜드 이쁘다 얘기하는 거는 객관성이 많이 떨어지죠. 그리고 말한 대로 파급력도 낮았어요.
저분 오트리 신고 다니시겠죠. 크크.
본인 계속 아니 뭐 패션 컨텐츠 할 때 계속 오트리 뭐 신고 그러면 인정입니다. 그만큼 뭐 절실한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것도 아닐 거 아니야. 그 팬더 <laughs>
지금 오트리 현역 판정 매겨달라 하면 매겨주시려나 리을이응 크크.
이런 걸로 그분의 진짜 그 진실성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나중에 그분 라이브 할 때 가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 오트리 5만원에 풀렸던데 아직도 현역 인정하십니까? 아직도 이뻐 보이세요? 뭐 이런 식으로. 진짜 제가 돈에나 이런 걸로 악질 좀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. 내가 만약에 나는 이제 혹시나 논란이 되고 이럴까봐 굳이 그런 분들 방에까지 찾아가진 않아요. 근데 내가 진짜 그냥 일반 시청자다? 그거 가지고 조리돌림 존나 할걸요? 5만원짜리 신발 그렇게 막 올려치기 하면서 뭐 이쁘다고 하셨었잖아요. 지금 아직도 이쁘신가요? 아직도 현역인가? 이러면서 존나 진짜 집요하게 돌렸을걸? 5만원짜리 신발 중에 가성비 킹으로 홍보할 때 조그보다 싸. 인류다. <laughs> 진짜 그렇게 하면은 <laughs> 인류다. 근데 여기서 딜레마가 뭔지 알아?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본인 편집샵 개창렬이다. 5만원짜리보다 2배에서 거의 3배 가까이 막 이렇게 비싸게 팔고 있는데 그 5만원짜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나는 이제 또 그거 가지고 존나 또 태클을 걸죠. 어? 5만원이라고 하셨는데 왜 머디님 편집샵에서는 15만원에 팔고 계신 거예요? 예? 대답 좀 부탁. 이런 식으로 저는 진짜 이런 거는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. 근데 이래도 나라가 안 갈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하다못해 이제 최근에 미하라 야스히로의 무한 restock, 무한 preorder 행태를 보면서 이거 일본 오트리 아님? 이거 완전 일트리 다 됐노? 막 이러면서 돌려버렸잖아요. 미하라 오모테산도 아직도 응모 발매하는데 매주 응모 공고 올림. 아무튼 그렇게 제가 돌릴 정도로 오트리는 진짜 근본도 없고 디자인도 솔직히 못 갖고 여러모로 짜치다고 제가 누차 언급을 했었잖아요. 그냥 뭐 제가 했던 얘기들을 그대로 그냥 따라갔을 뿐인 거고, 근데 이제 그건 거죠. 이런 것들을 봐서 거를 유튜버와 아닌 유튜버들을 생각할 수 있는, 가려낼 수 있는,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이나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가지셨으면 좋겠는데, 그런 게 안타깝다는 거예요. 내가 구독자가 더 많아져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그런 거는 뭐 솔직히 전혀 좀 별개 얘기인 거고, 적어도 그런 사람들이 그 정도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으면 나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지 않죠. 분명히 저 모나미도 그렇고 그런 것도 그렇고 나는 이 세상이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해요. 에휴, 잘 모르겠다. 자, 그럼 갑니다.